타인의 명의로 건강보험 명의를 도용해 진료받고 처방받는 경우가 횡행하고 있는데요. 보면 건수가 상당합니다. 의료용 마약류를 하는 것도 봤더니 이것도 꽤 되더라고요. 이렇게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떳떳하지 못한 범죄 악용들 소지가 그런 이유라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, 이게 이제 환자 본인 확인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나타나는 다양한 현상입니다. 그런데 이 부분이 원래 예전에는 본인 확인을 이 건강보험증 같은 걸 반드시 보고했는데 규제 혁신 차원에서 이게 사라져서 지금 일파만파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.
예, 아마 이게 건보 재정 누수도 꽤 있습니다. 또 다른 다음 자료를 한번 볼까요? 이 요양기관에서 건보 부정 사용, 명의를 도용하거나 건강보험증 양도 및 대여 실태가 만연하고 있는데요. 병의원, 그 다음에 약국, 상급 종합병원 같은 데서도 이렇게 되더라고요. 또 보면은 누수금액 환수율도 상대적으로 굉장히 낮습니다. 참 이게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요양기관은 그 신분증을 확인해야 될 법적인 의무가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신분증 확인의 의무가 없죠?
저기는 없지요. 예.
예. 이 통장을 만들거나 주민등록 등본을 떼려고 해도 신분증 확인은 필수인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규제 혁신 차원에서 사라졌다고 했는데요. 오히려 좀 이렇게 큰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요양기관에 본인 확인 의무를 두고 또 그로 인해서 문제가 됐을 때 부당이익 징수나 과태료 부과도 좀 가능하게 한다라면은 이 재정 누수도 줄이고 국민도 좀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당연히 이게 법적인 의무를 지게 되면 본인 확인을 하게 되고 재정의 측면에서나 건강의 측면에서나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예.
다만 문제는 저렇게 본인 확인을 할 때 의료기관에서 부담스러워할 부분이 있겠지요.
예, 함께 한번 고민을 해서 좋은 해결책을 마련했으면 좋겠고요. 이번 코로나 때 우리 국민 모두 QR 체크가 일상화되지 않았습니까? 먼저 이 본인 확인 시범 사업을 한번 해봐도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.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